이번 시간은 양도제한 규정 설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도제한 규정은 등기사항에 해당됩니다. 정관에 기재를 해야 되고 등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력물을 먼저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회, 서면결의, 기간단축, 정관도 개정을 해야 되고 변경 등 신청서, 위임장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회의일자를 입력하고 위치 설정에서 양도 제한 설정을 선택합니다. 상황을 보시게 되면 유지, 신규, 개정, 폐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폐지는 회사에 양도 제한 규정이 없을 때 선택하면 됩니다. 신규는 양도 제한 규정을 새로 만든다는 뜻이고, 유지는 이 회사에 양도 제한 규정이 있을 때 그대로 요 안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양도 개정이 없었기 때문에 신규로 하고, 보시게 되면 리스트 목록에서 템플릿을 선택할 수 있는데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이렇게 반영이 되고, 두 번째 양도 제한 규정의 템플릿을 선택해 보면 이렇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초기화하고 첫 번째 양도 제한 규정 템플릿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규를 체크하셔서 회사에 양도 제한 규정이 없을 때 적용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위치 설정에서 이사회 의사록을 설정합니다. 입력할 위치를 선택하신 후 결의사항 버튼을 클릭하여 검색하고 양도 제한이라고 입력합니다. 찾기 버튼을 클릭하면 양도 제한 규정 신설의 건이 있습니다. 선택하고 입력하면 이사회 의사록의 안건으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내용 자동 넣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주주총회 의사록의 내용이 자동 입력됩니다. 위치 설정에서 변경등기 신청서 설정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등기사항에서 주식 양도 제한을 체크를 하면 변경 등기 설정에 입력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회색 내용으로 벗어나서 문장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여기 1번이라는 이 버튼 위치를 더블 클릭하고 넘어가 있는 이 영역의 글자들을 선택한 후 컨트롤 C에서 복사하고 이사회의 승인 앞쪽, 맨 앞쪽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V에서 이렇게 붙여놓게 하고 수정할 부분을 좀 수정해 줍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다시 1번 들어가서 필요 없는 곳을 삭제해 주면 되겠습니다. 아래 부분도 보니까 이렇게 영역이 넘어가서 글자가 입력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때도 이렇게 이쪽 라인을 선택한 후 여기 보시면 줄관리 있습니다. 줄관리에서 위쪽 버튼을 클릭하면 아래쪽에 줄이 삽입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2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필요한 곳을 영역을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C하고 복사한 후 아래쪽에 추가된 라인에 더블 클릭해서 컨트롤 V 해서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그리고 2를 더블 클릭한 다음에 필요 없는 곳을 삭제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내용이 하얀색 영역에 이렇게 다 글자가 들어오도록 수정한 다음에 출력 버튼을 눌러 출력하시면 되겠습니다.